발표 주제는 생성형 AI의 활용입니다. 생성형 AI 연구는 꽤 오래 전부터 시작되었는데요. 2022년 11월 말 생성형 AI 챗봇 챗GPT가 출시되고서 생성형 AI가 대중화됐습니다. 현재는 챗GPT를 포함해서 클로드, 제미나이와 같은 범용 AI 도구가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무에서 그 보고서를 만든다거나 PPT를 만든다거나 할 때 이런 범용 AI 도구에게 시키면 많이 부족한 결과물을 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AI 도구를 찾아보시면 실무에서, 실생활에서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특징과 강점이 있는 AI 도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중에 마스카라, 퍼플렉시티, 노트북 LM으로 보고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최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이슈였는데요. 관련해서 보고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주제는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국내 제조업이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인가 입니다. 보고서 작성에 특화된 AI 도구가 있겠지만 그런 도구들도 보고서 만들어줘 하면 뚝딱 만들어주지는 못할 겁니다. 어떤 보고서를 만들 것인지 AI 도구에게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마스카라라는 AI 도구를 사용합니다. 보고서 작성 작업을 시킬 AI가 잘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번역해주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스카라 프롬프트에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국내 제조업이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인가 라는 내용으로 보고서를 작성하려고 해. 이에 맞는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라고 입력합니다. 최적화할 AI 도구도 선택합니다. 그러면 마스카라가 보고서를 읽을 대상, 톤과 스타일, 그리고 특정 지침 등을 물어봅니다. 질문을 복사해서 답을 달아줍니다. 그러면 꽤 긴 프롬프트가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진 프롬프트의 내용을 보면 경제정책 분석과 발표 전문가라는 역할을 부여를 하고 밝고 매력적이고 전문적인 답변 스타일로 최종 응답 형식 등을 구체적으로 명시한 프롬프트가 나옵니다. 프롬프트에 대해 조금 아시는 분들은 눈치채셨을 텐데요. 잘 만들어진 프롬프트의 조건을 마스카라가 대부분 채워줍니다. 프롬프트를 영어로 만들어준 것도 영문 프롬프트를 더 잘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장표에는 빠져 있는데 최종 응답 형식이 한글로 되어 있는 건 한글 보고서를 만들 것이라고 마스카라에게 다시 요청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보고서 초안을 만들겠습니다. 퍼플렉시티는 실시간 웹 검색을 포함해서 학술 연구, 비즈니스 분석 등의 강점을 갖고 있어서 보고서를 작성하는 데 유용한 AI 도구입니다. 마스카라로 생성한 프롬프트를 퍼플렉시티 프롬프트에 입력합니다. 그리고서 심층 연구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보고서 초안을 만듭니다. 심층 연구는 일반 검색과 달리 더 많이 사고하고 검증해서 결과를 도출해내기 때문에 몇 분에서 몇십 분까지 답변을 얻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정확도와 신뢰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그리고 보고서 작성의 근거가 되는 출처 정보도 제공합니다. 이제 보고서 초안이 완성됐습니다. 만들어진 보고서가 그럴싸해 보여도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면 간혹 신뢰성이 낮은 언론의 보도자료나 잘못된 정보를 기반으로 작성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성된 내용을 검토하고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퍼플렉시티로 보고서를 만들면서 그 근거가 되는 출처 정보도 제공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출처 정보를 노트북 LM이라는 AI 도구로 검토 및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 LM은 업로드한 컨텐츠를 기반으로 요약, 검색 등을 할 수 있는 AI 도구로 많은 양의 컨텐츠를 노트북 LM과 대화하면서 빠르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퍼플렉시티에서 만든 보고서 초안을 복사해서 MS 워드와 같은 에디터에 붙여넣으면 하단에 출처로 표기됐던 링크 목록이 있습니다. 복사한 후에 노트북 LM에서 새 노트를 만들고 복사한 URL을 업로드합니다. 업로드가 완료되면 노트북 LM은 각 URL의 내용들을 읽어오고 읽어온 내용들을 기반으로 노트북 LM과 대화를 통해 출처 자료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우측에 있는 보고서 관련 기능을 활용하여 보고서 내용을 보완하고 수정하면서 보고서 작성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됩니다. 보고서 작성 과정을 다시 요약해보면 마스카라로 좋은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퍼플렉시티로 보고서 초안을 만들고 노트북 LM으로 보고서 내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보완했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새로운 생성형 AI 도구들이 출시되고 있고 기존의 AI 도구들도 좋아지고 있어서 이 방법이 절대적으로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AI 도구를 활용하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앞의 방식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AI 도구를 활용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에는 브라우저로 AI 도구에 접속해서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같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사용했다면 AI 도구와 AI와는 관련이 없는 전혀 다른 도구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MCP라는 연결 방식을 통해서 가능한데요. MCP라는 게 AI 도구에게 손과 발을 달아준 것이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내용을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 클로드 데스크탑 어플리케이션으로 엑셀 파일을 제어하는 것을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클로드 데스크탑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고 파일과 엑셀을 제어할 수 있는 MCP 설정을 합니다. 설정을 하는 데는 약간 번거로운 과정이 있는데요. 그 과정은 시간 관계상 스킵하겠습니다. 행사 마감 후 일별 입장객 수 보고를 위해 엑셀 시트로 작업을 하는데요. 2027년도 그러니까 부부용 엑셀 파일을 작업하는 것을 가정해서 만들었습니다. 수치는 임의로 작성을 했습니다. 이 엑셀 파일을 열어놓고 클로드에 이 경로의 엑셀 파일의 첫 번째 시트의 내용을 읽어올 수 있어? 라고 물어보면 첫 번째 시트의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라고 응답한 후 4일간의 입장객 수, 그리고 비교 데이터, 증감 현황, 입장 채널별 분석 등을 읽어오고 앱 사전 등록이 절반 이상 됐다, 주말에 참관객이 더 몰렸다, 수원 대비 몇 프로 증가했다 등의 분석도 해줍니다. 이번엔 특정 셀의 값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D8 셀의 값을 120 더한 값으로 수정해줘 라고 하면 120을 더한 7952로 수정했다고 응답합니다. 그리고 7952로 수정됐습니다.
사례를 보여드리려고 임의로 만들다 보니까 단순해져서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짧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이 빠르게 지나가므로 내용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우측에 보시는 시트에서 세 번째 행에 2026년 3월 코베 입장객수 데이터를 탐색기를 열지 않고 같은 폴더에 있는 다른 파일에 2026년 5월 입장객수 데이터로 변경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재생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파일이 보이니? 라고 물어봤고요. 현재 보여주고 있는 이 시트의 내용을 분석해줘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5월 일별 입장객수, 다른 파일에 있는 5월 입장객수를 찾아줘 라고 했고요. 그리고 잘 보셔야 되는데 3월에서 5월 입장객수로 바꿔줘 라고 했습니다. 금방 지나가니까 잘 보십시오. 네, 이렇게 됐고요. 실제 써보시면 생각대로 안 되는 경우들도 있고 이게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잘 동작하지 않는 부분도 있는데요. 브라우저 챗봇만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방식 말고도 이런 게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AI 도구를 이용한 업무 생산성에 대한 흥미로운 실험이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2023년 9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발표한 논문에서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라는 곳에 전력 컨설턴트 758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AI를 쓰지 않는 사람, 그리고 AI를 쓰는 사람, AI를 사용하고 거기에 prompting 교육까지 받은 사람, 이렇게 세 그룹을 대상으로 AI 역량 범위 내 실제 업무, 즉 AI에게 적합한 업무, 그리고 AI 역량 범위 외 실제 업무, 즉 AI에게 부적합한 업무, 이렇게 두 가지 업무를 나눠서 시켰습니다. 여기서 AI 역량 외 실제 업무에서 인터뷰로 얻을 수 있는 통찰력과 재무자료로 얻을 수 있는 통찰력이 모순되게 설계하여 AI가 잘못된 결론을 내리게 유도했습니다. 그랬더니 AI를 쓴 사람과 안 쓴 사람은 쓴 사람이 평균 12.2%가 더 많은 일을 했고 평균 25%가 더 빠르게 일을 했습니다. 결과물은 평균 40% 이상 더 품질이 좋았습니다. 결론은 AI 도구를 사용하면 무조건 생산성은 올라간다 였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게 성과순, 즉 일을 잘하는 순으로 순위를 매겨서 상위 그룹과 하위 그룹으로 나눴을 때 하위 그룹은 생산성이 43% 향상된 반면에 상위 그룹은 생산성이 17% 향상됐습니다. 즉, 일 못하는 사람일수록 AI 도구의 도움을 받으면 생산성이 많이 향상된다가 결론이었습니다. 그런데 AI에게 맞지 않는 업무를 시켰을 때를 보면 AI 도구를 사용한 사람이 AI 도구를 사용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 정답률이 20% 떨어집니다. 업무 처리 속도는 빨라졌는데 오답률이 늘어났습니다. 빨리 일을 끝냈지만 잘못 일을 한 셈입니다. 이런 그룹이 실무에서는 더 위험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AI에게 맞는 일에 AI를 쓰면 생산성이 배가 되지만 AI에게 맞지 않는 일에 AI를 쓰면 생산성이 마이너스가 된다 입니다. 1985년에 엑셀이 출시됐고 2007년에 아이폰이 출시됐고 2022년 말에 챗GPT가 출시됐습니다. 지금 누구나 엑셀 스마트폰을 쓰듯이 앞으로 AI 도구를 엑셀이나 스마트폰처럼 쓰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실무에서 AI 도구를 써보시면서 시행착오도 겪고 유용한 것이 발견되면 공유하기도 하면서 회사 전체 구성원들의 업무 생산성, 효율성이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표입니다.